서비스가 좋아. 안녕. 굉장히 오랜만에 찍는 출근룩인 것 같은데 오늘 집 앞에 잠깐 나갈 일이 있어서 굉장히 편하게 입었어요. 그냥 오랜만에 긴 청바지 입었습니다. 청바지랑 요즘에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여름 브랜드 콜미베이비라는 브랜드 있어요. 흰색 민소매 티에 지금 이렇게 초록색으로 콜미베이비 간단하게 적혀져 있는 티셔츠를 입었습니다. 이거 요즘에 제가 되게 좋아하는 브랜드인데 양양에 서프코드라는 편집샵이 있는데 거기에서 구매한 거예요. 물론 온라인으로도 구매 가능한 티셔츠입니다. 거기에 얼마 전에 구매한 체인 지갑 메고 잠깐 다녀오겠습니다. 가족 사진을 뽑아보는 중입니다. 예뻐. 이게 필름을 넣어놓고 한 1년? 되게 오랫동안 이걸 사진을 안 뽑으면 고장난다고 하더라고요. 제가 저번에 이게 고장나가지고 맡겼더니 너무 오랫동안 인화를 안 해서 그렇다 그래서 그냥 일하러 앉았다가 하나 뽑아봤어요. 방금 외출하러 나갔다가 갑자기 비가 오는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급한 볼일이 아니었어서 뒷문까지 나갔다가 그냥 돌아왔어요. 그래서 오늘은 그냥 집안에서 재택근무나 하려고요. 제가 요즘에 뭔가 브이로그에서도 막 출근룩 이렇게 안 보여드리고 노는 모습을 되게 많이 보여드렸던 것 같아요. 와인 마시러 가거나 제이디랑 놀거나 이런 모습을 많이 보여드려서 제가 또 요즘에 무슨 일을 하는지 모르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더라고요. 회사 그만두고 백수로 지내고 있냐 이런 댓글을 보고 좀 충격을 받았어요. 저 되게 빡세게 살고 있습니다. 뒤에 보이는 이 친구가 주인공인 브랜드 이피를 운영하고 있고요. 요즘도 열심히 하고 있어요. 제가 계속 영상에서 막 말씀드리는 게 조금 그래서 요즘에는 안 보여드리고 있었는데 열심히 브랜드를 키우고 있습니다.
요즘에 브랜드도 이제 런칭하고 한 4개월 지나고 정착도 했고, 이제 이런저런 다른 브랜드들이랑 콜라보하는 작업을 요즘에 하고 있어요. 곧 되게 재미있는 콜라보 제품? 진짜 예쁜 것들이 많이 출시될 예정이라서 그거 준비하느라 요즘에 좀 바빴습니다. 살짝 스포일러 하고 싶은데 해도 되나? 이렇게 제품 패키지 디자인부터 하나하나 다 잡아가면서 요거 와인잔 박스거든요. 많이 기대해주세요. 저희 브랜드 쌤 작가님이 열심히 디자인했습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저희 그 유통보증 코드 회원 가입 승인이 됐는데 그래서 패스워드를 뭐 요청하면 임시 비밀번호 전송 가능하다고 하셔서 전화드렸거든요. 혹시 바코드 그 발급받는 거는 그냥 홈페이지에서 간단하게 할 수 있는 건가요? 아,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단일 상품. 인테리어 전문 문화용품. 86, 140, 8.6, 140. 제이디꾸! 엄마 저녁 먹을 건데 너도 먹을래 지금? 지금 밥 먹을 거야? 너 의사 선생님이 살쪘대. 허리가 일자래 일자. 다이어트 해야 돼. 엄마도 요즘에 살쪄서 우리 둘 다 살쪄서 다이어트 해야 돼, 제이디. 맛있다?
안녕, 수박온니입니다. 안녕, 수박온니입니다.
Chin up, babe, tomorrow's a new year, little darling. Auld Lang syne.
Hi, 여보. 안녕하셨어요.
제이 깨어났어?
응.
응?
응.
일어났어?
일어났어.
바꿀 필요 없거든?
안녕. 오늘은 이렇게 입고 외출을 할 거예요. 지금 앞에서 자기 데리고 가라고 시위하는 제이디. 제이디랑 비슷하게 오늘 블랙 패션으로 입어봤습니다. 오늘 날씨가 정말 더운 날이에요. 거의 체감온도가 40도라고 하는데 그래서 그냥 이렇게 민소매를 입었어요. 이렇게 스트레이트가 아니라 살짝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퍼지는 스타일인데 이런 스타일이 입었을 때 그냥 이렇게 떨어지는 민소매보다 팔이 조금 더 날씬해 보이거든요. 몸이 조금 더 날씬해 보이는 효과가 있는? 그래서 기본 민소매인데 너무 마음에 들어서 구매했어요. 얘가 프리베일이라는 브랜드에서 세일을 하고 있길래 구매했습니다. 그냥 기본 민소매 티고요.
거기에 제가 요즘에 청바지 입으면 거의 얘만 자동으로 꺼내 입는 것 같아요. 오버핏, 흘러내리는. 제가 청바지가 되게 많아요. 근데 여름에 계속 얘한테만 손이 가더라고요. 약간 애착 청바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다 청바지거든요. 바지도 진짜 많은데 이게 또 엄청 촘촘히 걸려져 있어가지고 청바지가 거의 막 열몇 벌 돼요. 근데도 얘만 입어. 그리고 제가 목에 잘 걸고 다니는 저의 프라다 지갑. 이거 진짜 여기저기 메고 다녀도 다 예뻐서 오늘도 완전 찰떡으로 잘 어울리죠? 그리고 오늘은 카메라를 들고 나갈 거라서 좀 큰 가방이 필요해서 별도로 얘도 들고 나갈 예정이에요. 저의 셀린느백, 저의 브이로그에서 정말 많이 등장하는 친구죠. 오늘은 해가 너무 많이 나기 때문에 이렇게 선글라스까지 껴주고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주말이고요. 남편이 주말에 회사에 출근해서 저도 친구들을 만나러 나가봅니다.
몇 분이세요?
아, 여기 1인이에요. Hi hi. 테리 안녕? 안녕 테리? 안녕? 테리. 테리 언제 씻었어? 왜 이렇게 꾸덕해?
아니야?
안 씻겨줘 누나가?
아니야?
한 번에 시키니까 너무 돼지들 같잖아.
한 번에 빨리 먹자.
맛있겠다. 야, 얼음 맥주야 이게?
대박. 빨리 먹어야 돼, 빨리 먹어야 돼.
이거 뭐야? 상하이 파스타야?
이게 상하이.
맛있게 휘적휘적 좀 해봐.
안 맛있어 보이는 것 같아.
안 쓸 것 같아.
안 쓸 것 같아. 편집일 것 같아.
아니야, 아니야. 봤어.
아니, 여행을 그렇게 많이 간대. 제주 이런데. 김포공항 말이 되냐고.
그러니까 그러니까 수도권이 안 되는 거지.
응, 응. 이제 양양도 10시까지고.
바뀌었어,
얘 양양에 뭐 있어? 엄청 자주 가서.
나 원래 매주 가잖아.
지불 있어, 지불? <laughs> 있어?
아니, 어디 있어?
아니야. <laughs> 아, 뭐 매장을 뭔가 했나 이래가지고.
너 지금 되게, 나 방금 되게 진지하게 물어봤지? <laughs> 없어.
아, 그러니까 궁금해서.
그냥 양양에 친한 친구들이 너무 많아서.
많아서.
그래서 어떻게 해드리면 되는데요?
얼굴 약간 얼굴에 주먹 바로 나갈 것 같아.
답을 정해놓고, 어, 나는 딱 봐도 그럴 것 같아.
근데 그거 알지?
딱 봐도 그럴 것 같아.
근데
애는 어떻게 나왔어?
자꾸 너만 만나면은 말투가 아줌마가 돼. 딱 봐도 그렇다.
<laughs> 이거 아줌마 말투야? 이거 내 말투인데. 그럼 내가,
아줌마 아줌마 말투야. 그럴 줄 알았어.
아니, 그럼 다른 사람이랑 어떻게 얘기하는데?
아니, 나 약간 이래.
<laughs>
진짜 그래서 너네 너를 안 만나면 이게 안 나온다고.
내가?
어쩜 좋아. 막 이러고.
<laughs> 왜 이러는 거야, 나는. 나 다시 소녀로 돌아갈래.
소녀.
지금 여기서 끝났어? 소녀라니.
소녀라는 말에서 끝났어, 이미.
나도 소녀 쪽에 있었지, 이런 느낌.
아우, 젊다.
요즘 그 얘기 많이 해. 아유, 이쁘다. 이러고.
젊으니까 이쁜 거야.
젊음이 너무 이쁘다. 이래. 젊음이 이쁘다.
야, 내가 요즘에 남들도 똑같이 힘들다는 얘기를 듣고 위안을 삼는 약간 못된 마음이 생겼는데 직장인 힘든 거 좀만 얘기해주면 안 되냐?
당연하지.
좀 힘든 수혈 좀 같이 하고 나 좀.
어, 힘들지. 힘든 거.
나만 힘든 거 아니지?
아니, 왜 이렇게 힘들어.
요새 마음이 조급해.
왜 그래?
그냥 받아 받아.
받아, 받아. 야, 물 엎었다. 어떡하냐.
우리 지금 회사 다닐 때처럼 와인 이러고 따르고 지금.
선생님, 왜 그래?
<laughs>
응.
요새 회사도 힘들지?
회사는 괜찮은 것 같은데. <laughs>
힘들다고 해. 근데 너가 어제 보내준 그 5가지 그걸 보고 또 한편으로 위안을 얻은 게 이게 이렇게 떠도는 것만큼 다 그러는구나 이게.
나만 그런 게 아니구나.
나도 그거 보고 다 맞았어. 1, 2, 3, 4, 5가?
아, 요즘에
반드시 잘해야 하고 항상 좋아야 한다는 강박감. 그게 첫 번째야.
그게 제일
항상 좋아야 돼.
뭔가 내가 진짜 좋아해야 되는 게 있어야 된다는 강박증이 있는데 없는 거야. 이거 막 미친 듯이 나는 뭘 좋아해가 없어 솔직히.
나는 원래 없이 살았어서.
근데 그게 요새는 그게 있어야 된다는 애들이 막
그러면 안 되는 거지?
그리고 언니가 약간 그 유튜버를 더 그런 것 같아.
그치, 그 엣지가 뭐가 있어야 되니까.
원래는 옷이었거든?
그치.
근데 옷도 계속 길게 하다 보니까 아, 발전도 없는 것 같고 깊이도 없고 나는 그냥 내가 옷을 예쁘게 입는 걸 좋아하는 거지 옷에 대해서 전문 지식이 있는 것도 아니고 이러니까 막 다 막 약간 사면초가 같은 느낌이 요새 너무 많이 들었어.
음, 음, 음.
뭘 먹고 살아야 되냐, 진짜. 아,
이렇게 사람들을 만나야 다 같이 고민을 하고 있다는 게 느껴져서 나도 또 한 번 기운을 내. <laughs> 나쁜 년이야.
<laughs>
아, 다 그렇지.
아, 이거 언제, 이거 안 먹을 거야?
어.
<laughs>
안 먹지.
언니는 술을 남기지 않아. <laughs> 술 남기는 거 아니야.
술 남기면 벌 받아. 너네 랑종 무서웠어?
뭔 말이야? 나 웃다 나왔어.
왜? 안 무서웠어?
화장실 가고 막.
아니, 그러니까 징그러운데
응.
하나도 안 무서워.
무섭진 않지.
무서운 영화가 뭐야? 나는 그렇게 따지면 무서운 영화 없어.
나는 링 무서워.
정말? 왜 뭐가 무서워? 나도 공포영화 진짜 잘 보고 좋아하는데 유일하게 정말 괜찮다고 느꼈던 공포영화가 5번.
나는 안 좋아해.
아, 오펀 너무 재밌었어.
오빠 재밌긴 하지.
나는 그거 잘 만들었다고 생각해.
너무 잘 만들었어.
소름 끼치고. 그거 말고 또 하나 있었는데?
나는 차라리
아, 내가 셔터는 좀 재밌게 봤거든.
그것도 재밌지.
근데 그래서 좀 이번에 랑종 감독이지, 그치?
그 감독이잖아.
근데 그것도 그냥 와 재밌다로 봤지 무서워는 아니었어.
응, 응.
그치. 근데 나는 이번에 그 개고기 장면 너무 싫었어.
어. 추성 정도? 무섭다? 아, 새롭다?
기대를 안 하면 재밌었어.
그니까. 아니, 근데
아, 그리고 대사의 반이 밍!
밍! 밍! 밍! 밍! 밍!
엄청 크게 하겠지.
자, 행복하자.
행복하자.
아줌마.
다른 노래 있어? 없잖아.
자꾸 말에 음악을 붙이지 마.
We've come so far since we began.